자, 베이비도지 홀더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되는 내용이 있습니다. 일생일대의 기회가 다시 한번 찾아왔거든요. 시간 관계상 핵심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쓸데없는 이야기는 뒤로 한 채 호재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월 이십사일 윈터뮤트가 솔라나의 이십억 달러를 바이낸스에서 인출했다는 기사가 나왔는데요. 이는 무슨 이야기냐면 개인 지갑에 보유하고 있었던 솔라나를 바이낸스 시장에 팔겠다라는 겁니다. 어, 실제로 솔라나는 해당 당일에 장대 음봉을 만들어내며 그대로 무너지고 말았죠. 어떻게 보면 솔라나의 나락이 호재일 수도 있고 악재일 수도 있습니다. 자, 호재라고 본다면 솔라나 펌프펀을 이용하던 이용자들을 퍼피펀으로 대거 유입받을 수 있고, 악재라고 한다면 밈코인 시장에 불안감이 증폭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도대체 윈터뮤트가 어떤 곳이길래 이 정도의 영향력이 있나 싶을 수도 있는데, 윈터뮤트는 미국의 메이저 투자자산 운용사 블랙록, 그레이스케일과 같은 자산운용사 회사입니다. 그들 중에서도 윈터뮤트 같은 경우엔 돈 앞에서 절대 물불 안 가리는 오직 실리만을 따질 뿐이죠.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다들 투자의 리스크를 걱정하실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리스크를 내가 직접 만질 수가 있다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윈터뮤트는 다른 기업들과는 다르게 밈코인 프로젝트 협력을 적극적으로 확대한다는 기사입니다. 리스크 측면에서 코인 시세가 높고 생태계가 탄탄한 보통 로우 리스크를 추구하는데, 그들은 왜 자칭 밈코인 마켓 메이커라며 밈코인에 투자를 할까요? 그것은 얼마 전 있었던 rug pull 사태의 답이 있습니다. 리브라 밈코인을 통해 아르헨티나 대통령이 직접 코인 시세 조작에 가담했던 부분들에 대한 증거가 이미 해외 기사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어, 추가 속보에 의하면 미국 대통령 트럼프와 멜라니아까지 엮여 있을 수도 있는 역사상 최악의 밈코인 게이트가 발생했다라는 얘기거든요. 미 법무부 특검 조사 결과 아르헨티나 대통령뿐만 아니라 전 세계 인플루언서, 정재계 인물들이 다수 엮여 있는 걸로 예상이 되는데, 왜 돈도 많고 명예도 있는 그들은 도대체 밈코인에 왜 열광을 하고 있냐? 아르헨티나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대통령 밈코인이라고 이야기했던 리브라코인, 상장 당시 사십 분 만에 사천 퍼센트 급등한 다음에 급락을 했습니다. 이게 겉보기엔 리스크가 상당하다고 보지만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보세요. 내가 사십 분 동안 삼십만 원 투자해서 천이백만 원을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밈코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밈코인을 여러분들이 초기에만 미리 살 수 있다면 어떨 것 같습니까? 이것이 바로 그들이 밈코인에 투자하는 이유입니다. 자, 지금부터 우리 베이비도지 홀더분들이 확인하셔야 되는 중요한 내용이 나옵니다. 내가 추가 자금이 없더라도 이번 기회로 단번에 상황을 역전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윈터뮤트의 포트폴리오를 보면 실제 해외 거래소뿐만 아니라 국내 거래소까지 다이렉트로 상장된 코인들이 많습니다.
윈터뮤트가 샀었던 밈코인이 어떻게 육십사 퍼센트가 바이낸스부터 한국거래소 상장까지 이루어졌을 수 있을까요? 실제로 월가에서는 윈터뮤트를 코인 상장 지표라고 칭할 정도로 그들의 영향력은 어마어마합니다. 그런 윈터뮤트가 샀다 하는 소문이 들리면 너도 나도 해당 포트폴리오를 따라 사겠다고 줄을 설 정도거든요. 최근 윈터뮤트는 뉴욕에 사무실을 오픈하고 미국 시장에 공식 진출을 선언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미국에서 암호화폐 상품 출시를 현재 목표로 하고 있죠. 이는 단순 이티에프 상품을 출시한다고 받아들여질 수도 있지만 냉정하게 새로운 밈코인을 출시할 것이라는 것처럼 봐도 무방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베이비도지코인 이미 누구보다도 앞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충분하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당장에 일원까지는 아니더라도 전고점 이상은 한번 찍어줄 코인이거든요. 하지만 우리는 시간이 걸린다라는 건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동안 우리는 로또 복권 한 장 살 돈으로 부가적인 수익을 만들면 된다라는 거예요. 단돈 오만 원만 투자해도 내가 지금 사는 코인이 성공한다면 나에게 돌아오는 수익은 십만 원, 오십만 원이 아니라 오백, 오천까지도 가능한 게 바로 밈코인입니다. 근데 윈터뮤트 최근 지갑 주소에 근래에 계속해서 투자하고 있는 새로운 밈코인을 발견했습니다. 지금 같은 장세에 윈터뮤트가 샀다 하니 몇몇 투자자들이 계속해서 매수해서 현재 이백 퍼센트 올라있거든요. 해당 코인은 삼월 십팔일부터 이십일 사이에 상장을 앞두고 있는 만큼 우리 베이비도지 홀더분들은 살짝 서두르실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실 때 제 개인 번호로 윈터라고 두 글자만 연락 주시면 남들보다 먼저 매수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트만 보셔도 이제 상승의 출발점에 있다라는 걸 바로 아실 수가 있는데 해당 코인 확인 방법은 제 개인 번호로 윈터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우리 베이비도지 홀더분들 남들 다 수익 봤을 때 아무것도 못하고 기다리신 거 알고 있습니다. 기다렸던 것만큼 큰 수익을 만드는 것이 우리 공동의 목표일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해당 밈코인으로 더 이상 코인 투자 집에서 눈치 보실 필요 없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작은 선물 하나 주는 건 어떨까요? 저는 삼 년 넘게 베이비도지를 투자해온 입장에서 해당 밈코인으로 수익이 난다면 추가 매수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서 이천이십오 년에 봄이 찾아온 만큼 뜻깊은 한 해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리고 있는 정보를 조금 빠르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정보방 입장하시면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들 제일 먼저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실시간 차트 분석뿐만이 아니라 당일 단타와 그 다음에 단기 스윙도 시장 상황에 맞춰서 직접 매수 그리고 매도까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매일 여러분들 오전에 미리 사실 수 있게 단기 코인 포착 두 번 안내 후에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월 이십오일 날에 오늘의 맞돌이 코인 에스티피 종목 안내 드리며 매수 가격과 목표 수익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 움직임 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약 하루 정도가 걸렸는데요. 지금처럼 악재 시장 속에 리스크를 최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단타보다는 단기성으로 들어갔다 보시면 되고, 이러한 시장 상황 속에서도 뭐 무려 삼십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 나와줬는데요. 저는 이렇게 단타와 단기 스윙 그날그날 시장 상황에 맞게 이십사 시간 하루도 빠짐없이 재미를 느낄 수 있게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추가로 이십오 일에 어제 하락폭이 심했다 보니 종목 하나를 더 추가드렸는데요. 똑같이 단기 코인 포착이라고 해서 두 번 안내 후에 맞돌이 코인 바운스 토큰 추천드리면서 매수 가격과 목표 수익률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차트를 보시면 추천 시간 하루 만에 무려 이십삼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보여드렸는데, 자, 여러분들이 일을 하시더라도 제가 단타, 그 다음에 스윙 이러한 부분들을 나눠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내가 대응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요, 단기 종목들 미리 사놓고 편하게 오른 상태에서 매도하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단기 종목들에 여러분들이 천만 원씩만 투자를 하셨어도 원금 제외하고 오백오십만 원 버시는 겁니다. 하루 만에요. 자, 단순히 제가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정보방 내에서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매일 한두 종목씩 최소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가져가는 습관을 들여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추가로 하나만 말씀을 드리면 지금 제 개인 종목이 담긴 포트폴리오도 정보방 고정글을 걸어놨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포트폴리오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직접 확인도 가능하십니다. 자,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요, 화면에 보이는 공일공 육사사팔 일팔사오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정보라고 빠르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간혹 텔레그램으로 입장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해당 화면을 보시면 제가 문자로 따로 종목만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하루에도 평균 백 통에서 이백 통 가까이 문자를 주시고 계시니까요. 혹여나 텔레그램 입장이 어려우신 분들은요, 걱정 마시고 지금 바로 저한테 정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엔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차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